<laughs> Hi, 리비입니다. 오늘은 11월 31일 할로윈 데이예요. 뭐 시국이 시국이고 할로윈이라고 뭐 딱히 어디 나갈 것도 없고 뭐 할 생각도 없었는데 이틀 전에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그럼 방을 잡고 놀자 뭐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래도 할로윈 컨셉에 좀 맞는 서울의 레스케이프 호텔 예약을 했어요. 예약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 갈 건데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약간 탐정 느낌으로 이렇게 꾸며봤는데 사실 모자가 안 왔어요. 그 탐정 모자도 같이 시켰거든요. 코트랑 담배 모형이랑, 모형입니다 여러분. 담배 모형이랑 그리고 모자도 시켰는데 모자가 안 왔어요. 근데 모자가 없으면 탐정이라고 할 수 없잖아? 그래서 모자를 조금 친구들하고 <laughs> 만나기로 한 시간보다 일찍 가가지고 그 근처에 어차피 남대문 시장이 있더라고요. 그럼 모자 파는 데 하나 있겠지. 모자를 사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볼게요.
아직 부족해.
이거 샀습니다. 왕. 그니까. 엘리베이터 잡아줘. 이렇게 호텔 안으로 들어오면 이런 프랑스풍의 그림이 있고 빠라바라밤.
나 이거 바스락거려도 되니?
상관없어. 여기 안에 미니바. 아, 저건 건드리면 뭐 되는 거야. <laughs> 아이고.
부수지 마.
안 부셔. 그리고 여기가 제일 멋있는 곳. 욕실. 와.
쓰레빠가 없다고? 있겠지. 이렇게입니다. 이것도 사왔습니다. 야, 여기 뜨네. 여기 떠.
뭐가 떠?
6층에 뭐, 7층에 뭐, 이렇게. 근데 조금씩 지나가.
야, 나 뒤에 지퍼 올려줘.
아, 미쳤나봐.
야, 장갑을 혼자 못 껴.
야, 진짜 제정신 아닌 것 같고, 진짜, 진짜 좋다. 네, 진짜. <laughs> 미친 새끼. 잘 가.
빨리 와.
저 은은하게 도는 눈동자가 너무 킹받아. <laughs> 미친 새끼. 야, 진짜 무서워. 공포영화 같아. 들어가도 돼요?
아, 네, 들어가.
네.
인기 폭발이실 것 같은데요?
네. 들어가. 진짜 예쁘다. 진짜.
나 저 피아노랑 같이 찍어줘.
그래, 서봐, 가서. 다른 분들 찍는데 너가 방해 못 될 것 같아. 잠깐만 이따가 찍자. <laughs> 가서 서봐. 네, 당연하죠. <laughs> 네, 네.
팔짱 껴도 돼요? 팔짱 껴.
진짜 또라이다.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laughs>
아니 여기? <laughs> 진짜 근데 서로 진짜 미안한데 극혐이긴 해.
왜?
저 언니는 컨셉이 뭡니까?
그 영상으로 대체.
소리가 없어.
내가 영상으로 대체.
아, 오케이. <laughs> 여기 숙소 되게 괜찮죠? 되게 예뻐요. 이거 좀 이따 나중에 영상으로 대체할게요. 저 오늘 찍을 생각이 없었거든. 이거는 언니 선물. 그래, 이거는 언니 선물. 근데 언니 생일이 언젠지도 기억이 안 날 만큼 되게 오래됐는데
와, 감사합니다. 생일 2달 전인데. <laughs>
한 6개월 안 지났으면 됐다.
고마워.
아니 근데 생일 전에 사놨어 심지어.
우와.
근데 내 손에 차보고 싶지 않아가지고서는 그분한테 사달라고 했어.
미쳤다. 미쳤다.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언니 거는 향은 진짜 지금 오빠도 나도 포함해서 다 처음 주는 거고 우리 가족들한테도 아직 안 줬어.
우와. 어? 와!
첫 게시야. 내가 지금 사람을 만나는 게 처음이라서 처음 게시입니다.
야, 빛나. <laughs> 여기서 빛나.
야, 너무 이뻐.
여기 호텔 컨셉에 맞춘 거니 이거? <laughs> 왕수님?
야, 그렇네, 그렇네.
이거 여기 호텔 컨셉에 맞춘 거니?
그렇네. 그러네. 야, 어디, 야.
<laughs> 와. 패키지 일부러 술 포함된 걸로 저희 해가지고 술이랑 밖에서 꼬냑도 하나 사왔어요. 이힝. 야호.
풀어 말해줘야 알아.
다빈치 코드 게임도 할 거예요. 근데 이거 안 찍겠다 어차피. 그치?
응.
둘 다 멍청해서.
야, 잠깐만.
<laughs> 야, 니가 그나마 니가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야, 할 수 있어. 만 7세 이상이야.
만 7세 이상이야?
야, 우리 둘이 합쳐서 60, 아니야.
해봐. 60, 60. <laughs> 야, 담배 물고 해야 되는 거 알지, 이거?
아이고, 4번이 또. 어.
<laughs> 알지?
겁나, 겁나 킬포인트. 우리 셋이 다 담배 물고 있는데 셋 다 담배 안 핌.
이거. <laughs> 됐어, 뽑아.
넌 이런 거 하지 마라.
진짜 그지 같아. <laughs>
적셔.
와, 진짜 싫다. 이거 써야겠다. 진짜 싫어서.
밖에.
또 술 먹으러 왔다.
그렇다. 먹어야 된다.
<laughs> 아, 이틀 연속은 못할 줄 알았는데.
그 어려운 걸 해냅니다.
야, 여기 잘 나온다.
알라?
잘 나온다.
좀 담아봐.
<laughs> 인스타감, 인스타감.
그래서 오!
오, 야, 잘 나온다니까?
멋있다. 오늘 저 하늘이 아주 노을이
노을 더 지면 진짜 이쁘겠다, 여기.
여기 좀 이따 질 때 끝장나.
끝장나?
왠지 알아?
끝장나? 왜?
안주 없이 밖에만 쳐다보고 한 잔 마시면 되거든.
너 안주 먹기만 해봐라. 넌 밖에만 보고 마셔라. <laughs> 너 고수 좋아해? 섞어도 돼?
먹어. 섞어도 돼.
아, 야, 맛있겠다, 근데.
나는 파스타 중에 여기가 가장 맛있다고 생각해.
너무 오랜만에 놀러 나와서 기분 좋아.
아, 그냥 오랜만에 나온 거야?
진짜 아직은 이른데.
이거지. 또
먹어보자. 얼마나 맛있나.
먹어. 아, 일단 파스타 먼저.
아, 나 국물이, 그래?
진짜 맛있어 이거. 난 이거 1등이야.
얼마나 맛있나 한번.
아, 지금 파스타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때? 진짜 맛있지?
야, 맛있다.
나 말했잖아.
<laughs> 야, 해가 이쪽으로 딱 떨어졌으면 진짜 이뻤을 텐데.
이쪽으로 떨어졌어.
원래 떨어졌는데.
그니까.
조금 이제 30분 넘어가면 이제 그때 너 말고 다른 데서 먹어본 듯한 그런 삼각지?
아, 잘 되기를 고대하는 거지.
응, 응.
술.
언니 많이 들어갔다.
그치?
응.
그럼 반반 하나 하고 매운 거 하나 안 매운 거 하나. 그리고 막국수랑 주먹밥이랑 김칫국 무조건 나와.
제발 김칫국.
그리고 소주 이렇게 해서 음료수 마셔도 되고 상관없어.
너무 충분해.
나 하면 하지.
너무 충분했어. 너무 충분했어. 야, 근데 진짜 크다.
알림 그것도 못 보는 사람인 피야.
딱 내 입맛이다.
먹어 먹어.
응.
근데 이거 좀 많이 매콤해가지고 좀 헤비할 수도 있어.
내 입맛이야.
리비는 매운 거 좋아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매운 거 좋아하면 다행이다.
진짜 맛있어. 이건 이제 족발.
왜?
와, 막국수 겁나 맛있어 보이네.
너무 맛있는데?
야, 족발 진짜 야들야들하다, 근데.
괜찮지?
다시 한다.
괜찮지, 괜찮지.
아니, 이게 진짜 야들야들해.
맛있는데?
근데 사실은 그 안에 있는 살코기보다 그 겉에 있는 그 껍데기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껍데기가 야들야들해.
그거가 진짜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개인적으로.
껍질 맛이 너무 맛있어.
맞아, 맞아. 나도. 그리고 얘는 막국수거든요?
큰가?
아,
야, 막국수가 진짜 맛있다.
<laughs>
야, 막국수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막국수 진짜 맛있다. 여러분, 얘가 사장이고 얘가 옆에 있어서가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응?
나 사장님 하지 마. 야, 사장 아들내미랑.
아, 그 사장님.
아니, 너무 속보이잖아.
진짜. <laughs> 이거 싫어한다.
아니, 저는 그냥 열심히 산 사람입니다. 여기 이거 구독해주세요. 이거 여기 연하 올라가거든요.
응. 응.
귀한 족발 용산점 한 번만. 족발이 생각난다면 귀한 족발 용산점.
응. 족발에 오!
후구 이름 되면 5% 할인.
잠깐만, 잠깐만.
오! 짠!
아, 진짜 그거 하자.
아.
매달.
아.
근데 한 번 남았는데.
친구가 또 왔습니다. 근데 내 얼굴이 빵빵하게 나와. <laughs> 원래 카메라가 그래.
와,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냉면. 냉면. 와, 진짜 힘들다. 이는 열무 물냉면이고 비빔냉면입니다.
뭐가 허전하다 했는데 아우, 양념을 안 넣네. <clears throat> 아, 아, 아. 이틀 연속은 어렸을 때만 할 수 있는 거야. 어렸을 때만.
추워. 아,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